그니까 송이가
어, 여기 앉아있으니까.
어디 나오는 거야? 영수야, 너 이, 얘, 얘 좀 말려, 얘, 얘 좀, 얘 좀 말려, 얘. 나도 지금 감자 심은 거야, 다.
뭐 심은 거야?
응, 나 감자, 내가, 어, 나도 감자 심었어.
감자 심었어? 시연이 어디다 심었어?
여기 내, 내 거 여기야.
아, 진짜?
어, 봐봐, 이렇게 하자. 오빠처럼 봐봐. 이렇게, 이렇게 물렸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잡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야. 알겠지? 어. 봐봐. 엄마 아빠처럼 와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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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도 오고.
어, 가고 있어. 어디 가는 거야, 우리?
눈, 눈 감아봐.
눈 감아? 알았어.
눈 저기 봐봐.
우와!
저기야.
오!
저기서 먹자.
그렇지, 아빠. 여기서 놀자.
<laughs> 알았어.
가자, 여기야, 저기야.
이야, 그러게, 이거.
오, 이쁘다, 여보.
와, 이제 벚꽃도 피네.
저기도 어때?
이렇게 하는 거야.
하하하.
어, 그건 누구 거지?
그러게.
이제 누구 건가 봐.
그거 굴려봐, 시연아. 오오오.
우와!
<laughs>
우와! <laughs> 귀엽다.
일로 와봐.
거기 가봐. 여기 뭐가 있어?
일로 와봐.
어?
있어? 계단.
와. <laughs> 야.
저쪽도 있고 여기도 있어. 여기 와봐.
어? 우와, <laughs> 여기 밥솥이랑 주전자랑 이런 게 있네, 숟가락이.
어때? 숟가락도 있어.
와.
여기 봐봐. 숟가락.
그러네. <laughs>
숟가락. 어때? 숟가락 있으면 여기에서 오빠가 열어줄게. 응. 프라이팬 있어.
야.
여기 프라이팬 있어.
<laughs>
프라이팬.
아니, 얘들아, 지금 너 가지고 놀 거야?
응. 아.
어이, 조심조심.
오빠 숟가락 필요하니까 숟가락 이거 찾아볼게. 잠깐만.
어?
아빠, 엄마, 잠깐만요. 아, 이걸 다 뜯어줘. 응, 이걸 다 해야 돼.
뭐 하는 거야? 어머, 해파리 냉채?
핫바리 냉채. 어, 핫바리 냉채. 다 있어.
해파리 먹어봤어?
맛있겠다.
핫바리 냉채 만나고 있다니까. 아.
어, 꽃이 너무 이쁘다, 얘들아.
이따도 봐봐, 하얀 게 다 있어.
야, 높다. 꽤 긴데? 우와. <laughs> 야, 재밌다.
그냥 보였어.
여보, 이모는 지금 안 가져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그니까, 송이가.
어, 여기 앉아있으니까.
어디 나오는 거야?
시안 너 뭐해? <laughs> 너 뭐하고 있어?
당신 코코다 버렸다.
그, 그, 그 번호 알아?
하려고 이거 이렇게. 어, 번호 알 것 같은데?
아유, 거기 삽이 들어있어.
어떡해.
아쉽다.
어떡해. 있어?
이 안에 삽이 들어있나봐.
아니.
떡번 귀신. 떡번 귀신. 소희야.
잘 있네.
너무 이쁘지요?
예, 아무도 없고 너무 좋다. 와. 너 그 뭐야, 그게. <laughs> 이게 뭐야? 어휴. 돌 담는 거야?
응. 눌러보 해야 돼. 오늘 다 나한테 주워서 주면 안 돼?
음.
사람.
여기서 너 여기 다 줘. 나도 줘.
전에 한 입에 먹어. 맛있는 사람 손 들어.
안 돼요.
여섯, 일곱, 숟가락이 일곱 개나 있어.
아, 진짜 일곱 개나 있어? 와. 방 셰프, 뭐 하고 있나요?
뭐 만들고 있어. 이거 안 해도 돼.
뭐 만들고 있나요?
엄마한테 맛있는 거 만들어주고 있어.
아빠는?
아빠도 만들어주게. 미역국, 막 미역국 만들고 있어.
미역국인가요?
응, 미역국이야. 이거 다 미역국.
그다 미역국인가요?
네.
와. 미역국,
피자처럼 피자 미역국이에요.
피자 미역국이요?
아니, 그냥 사실은 피자예요.
아, 피자예요? <laughs> 닭 보러 가보자.
아니, 내 힘 있을 때.
그래. 말해줘, 그때. 어딨어? 누구 잡는 거야?
어떡해.
이 벌레 잡는 거야?
응, 벌레, 벌레.
서도 벌레 잡을 수 있어?
응. 아빠 잡아줘, 아빠.
안 돼, 아빠 못 잡아.
응, 아빠 만졌어.
오, 오. 아, 잘했어, 잘했어.
아빠,
<laughs> 닭이 온다!
아빠 닭 잡아.
닭이 온다! <laughs> 와.
와. <laughs> 오. <laughs>
우와.
우와. 으차, 으차, 으차.
어떡해, 어떡해.
<laughs> 와. <laughs> 잘했네. 오빠 어디 갔어, 오빠?
여보, 무섭다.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않겠지? 내가 간다고?
아, 맞아, 맞아.
알고 보니까 이십 킬로그램 이상이야?
<laughs> 시원아. 여기 있어, 시원이. 어이구.
나 저기 가게.
어디? 왜 이렇게 바빠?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쏙 집어넣어봐.
나 도와줘? 봐봐.
엄마가 줘봐.
알았어, 엄마.
줘봐.
배고프대.
아빠랑 같이 줘보자.
지안아, 이거 좀 토끼 줘. 토끼 너무 배고프다.
와, 먹는다.
얘가 먹었다.
<laughs>
봐봐, 지안아, 여기를 봐봐.
오, 시원이 잘 주네.
좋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왜, 왜.
여기 많다, 긴 거. 와, 시원아, 닭도 먹어?
엄마, 이거 샀다, 얘. 얘, 얘 샀다.
어떡해, 너무 배고픈가 봐. 좀 줘, 유나.
엄마, 나온다.
닭도 먹어? 더 깊숙이 넣어줘야겠다. 오, 먹었다.
아까 먹었다.
제가 못 먹게 했어? 누가 다 먹었어?
어, 걔가.
얘가 다 먹었어?
어.
아이, 참.
얘, 얘 못 먹게 하고.
그래.
아까, 아까, 어, 여기 자꾸 뛰어났어, 아까.
시연이, 시연이 저기가 있다.
가자.
잘했어요. 가자.
다 먹었다.
안녕. 해.
안녕. 나 지금 감자 심은 거야, 다.
뭐 심은 거야?
응, 나, 감자, 내가, 어, 나도 감자 심었어.
감자 심었어? 시연이 어디다 심었어?
여기 내, 내 거 여기야.
아, 진짜?
어.
우와.
오빠 거 어디 있는데? 오빠 거. 오빠 거? 응, 오빠 거. 고구마, 감자 나올 거야, 감자.
여기 감자 나올 거야, 이제?
응, 감자.
야.
이제 가자, 여기로 가.
그래, 가자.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여기 와봐.
앞에 봐, 앞에, 앞에. 서야, 앞에 봐봐.
어, 저기야.
어, 가봐, 가봐. 우와.
여기야. 여기, 여기에서.
어휴, 시원아, 괜찮아. 서야, 할 수 있는 것부터 천천히, 천천히 가봐, 천천히. 오, 오, 오. 오빠 안 무서운가 봐. 우와.
나 무섭지 않아.
야. <laughs> 오, 이거, 이거.
잠깐만, 아빠.
<laughs> 빠졌다, 수아. 거기 갈 수 있겠어?
아빠랑 같이 가보자.
그래, 그래. 오빠 봐봐, 오빠 뭐하지?
가자.
알았어.
여기 해달 있어. 오빠도 가.
어떡하지, 그러면? 둘이 만났어. 어떻게 지나가지?
어떻게 하는 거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다. 한 줄씩? 한 줄씩?
방금 여기 발 대고.
아니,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조심, 조심, 조심.
나 그러면 못 참아.
오, 지나갔다. 오빠 봐봐. 우와. 잘 타는데?
아빠, 아빠 이제 내고 싶어.
음, 금방 내릴 거야, 수아가. 됐다, 이제.
너무 탈래, 탈래. 나 또 탈래. 탈래, 탈래, 탈래.
수아야, 오빠한테 물어보자. 오빠 유치원이니까 오빠한테 오빠 나도 타도 돼? 하고 물어보자.
오빠 나 타도 되니? 오빠도 타고 싶어. 그럼 나 타고 오빠도 딱 한 번. 여기에 앉아 있어야 되겠다. 아빠, 야, 이렇게 기다려야지.
밀어줘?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하지 마.
어?
아, 멈춰, 멈춰, 멈춰. 나 이제 멈출 거야? 멈춰, 나 이제 내릴 거야? 아니. 오빠가 밀어줄까? 오빠가 멈춰, 멈춰, 아빠 멈춰줘. 그 다음에 발을 올려야 된다. 발을 올려야 돼. 봐봐, 이렇게 나 오빠처럼 봐봐. 이렇게, 이렇게 올렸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미는 거야. 알겠지? 응. 나 잡아줄게. 너가 발을 올려봐. 발을 올려봐. 여기 빵꾸 났다, 빵꾸. 빨리 와. 네가 들고 빨리 와, 여기. 얘 들고 빨리 와, 얘.
엄마는 못 참잖아.
정수아. 정수아. 너 이, 얘, 얘 좀 말려, 얘. 얘 좀, 얘 좀 말려, 얘. 저기로 가야 돼, 아빠. 안 돼. 야구.
와.
아, 저기다. 이리 와봐요, 엄마. 나뭇가지를 찾았어요.
이야.
엄마한테 전화준다고.
아!
엄마, 이거야!
이걸 짚고서 이렇게 가?
아, 내가 찾은 거야.
네.
나는 나뭇가지를 찾. 여기서 나뭇가지 물자, 물거 있어. 저기 다 있어.
오, 그러네. 저기 밧줄이 있네.
물건 다 있어, 저기에.
우와, 그네도 있고.
이거 감아봐. 이거 감아봐, 누나.
알았어.
이거 감아.
알았어.
엄마, 눈 따고 자기 봐봐. 물거 진짜 많지. 나,
우와.
나 불어야지.
어이구. 괜찮아? <laughs> 어, 위험했다. 돌이 있었어.
같이 도와줄래.
이야, 여기, 야, 여기 이렇게 꾸며놓은 거야? 어.
자, 자.
야, 이 정글짐처럼 이렇게 있네. 그늘도 많고.
물거 진짜 엄마 봐봐, 그치?
그러네. 어.
나 여기 올라가 볼까, 한 번?
어? 이야. 잘한다, 시연아. 와, 끝까지 올라갔어?
이거, 이거 어때, 엄마?
이야, 멋있어, 멋있어. 수아야, 수아 또 그네 타는 거야?
한 개 더 있어.
어, 그러네. 거기도 있네.
바꿀까, 방수야? 여기 한 개 더 있어. 바꾸자, 어때? 바꾸자.
아하, 그래. 아, 거기가 제일 쉬운 데야?
어.
무서울 것 같아, 높아서. 우와. 시연아, 너 진짜 높이 올라갔다.
나, 나 내려올 줄 알았어.
와.
못 하지, 나.
<laughs> 우와.
아빠, 나.
어, 안 무서워?
무서워.
하나, 둘,
한 발 한 발 천천히. 어이구, 시원아.
셋, 다섯,
밑에 잘 보고.
여섯.
야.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지팡이 짚고.
너도 지팡이 있어, 그렇지.
오. 수아도 집으로 가자.
저로 가, 저로 가.
어?
저로 가.
어이구, 지팡이 짚는, <laughs> 짚을 필요가 있나요?
지팡이 집 아니야?
<laughs> 그러게. 가자, 가자. 갑시다. 시원아, 다 왔다, 다 왔어. 시원아, 데려가줘서 고마워. 우리 금방 간 데가 어디야? 어이구.
또 놀아야지. 조금만 잘할래.
이제 집에 가야 돼.
야.
가야 돼요. 가자.
야.
뛰어, 뛰어, 뛰어.
근데, 그러면 계속 물 들어가잖아.
왜 안 돼? 아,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 뛰면은?
응.
아, 그래, 천천히 걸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 가자, 수아야. 숲유치원 어때?
응, 재밌다, 재밌다.
여기 재밌어? 여기 다니고 싶어?
네.
오빠 부럽지?
아,
시원아, 너 거기 왜 갔어?
보다 자기랑, 응, 하고 싶어.
여기 와있네, 또 꼬대 닭이. 안녕. 수아, 안녕해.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건강해!
건강해! 행복해! 행복해! 사랑해!
빨리 와. <laughs>
나는!